네, 백십칠 회 KPC 모의고사 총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김윤성이고요. 케이피씨에서 기본반 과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모의고사의 출제 방향은 뭐였냐면 기출이지만 제대로 준비하지 않았던 문제들, 예를 들자면은 좀 소홀히 했던 것들 있잖아요. 풀기 싫어서 이런 것들을 약간씩 변형해서 어, 출제를 좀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 교시형 같은 경우는 세 개 정도는 선택할 수 있는 문제를 많이 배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공부기간이 한 일 년 정도다라고 하면은 무난하게 세 개 선택할 수 있고 한 개 정도는 좀 어렵게 지어낼 수 있는 그런 문제들로 구성을 했고요. 그 외에도 이제 모의고사 합숙에서 꾸준하게 밀던 문제들 있잖아요. 재점검, 그 다음에 암기가 필요한 영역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법제도 가이드라인인데 백삼십이 회 때는 이제 법제도 가이드라인 준비했던 거에 좀 통수를 맞았잖아요. 하지만 언젠간 나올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다시 재점검하는 문제들을 출제를 했습니다. 일 교시 먼저 볼까요? 일 교시 같은 경우는 이제 다양한 문제 출제가 되었는데요. 일 번에는 Redis나 아니면 삼 번에는 RAG, 오 번에는 GitOps, 팔 번 씨디씨, 구 번 sovereign cloud, 십 번 디씨아이엠 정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십일 번에 hyperparameter, 그다음에 십삼 번에 data in rest랑 data in transit, 요 이제 새로운 개념이니까 요 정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문제들도 개념 정도는 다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네, Redis, 이제 아이엠디지 같은 문제들, 메모리 관련된 디비 데이터베이스 문제가 많이 또 출제가 되었잖아요. 근데 이게 한동안 또 출제가 안 됐습니다. 그러면은 한 이, 삼 년 주기로 한번 출제가 된다고 봤을 때 나올 때가 또 되긴 됐어요. 그래서 Redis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이제 실무에서 많이 사용하는 NoSQL 데이터베이스고요. 근데 보통은 이제 문제에서 접근할 때는 뭔가 구성도를 그려줘야 되잖아요. 이런 이제 에이치에이 구조를 접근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Redis 같은 경우는 마스터, write가 가능한 라- 마스터와 read only slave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 중에 마스터가 죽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sentinel들이 감시를 하고 있다가 이제 slave를 투표를 통해서 마스터로 승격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어, 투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얘는 항상 홀수로 세 개나 다섯 개나 이런 식으로 구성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백업 방안 같은 경우는 이제 스냅샷에 대한 백업 방안들, 그 다음에 로그를 기록하는 방식들이 있는데 어, 그 부분 해설지에 적혀 있으니까 구성 요소 에이치에이 백업 이렇게만 준비를 하시면은 좋은 점수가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활용 사례 같은 경우는 이제 세션 데이터라든가 캐시, 토큰 이런 것들로 많이 사용을 하죠. 네, RAG 검색 증강 생성입니다. 그래서 생성형 에이아이 문제가 뭘까요? 환각 증상이란 말이죠. 환각 현상. 근데 환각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닌 게 창의적인 답변을 만들어내주는 게 환각이 또 긍정적인 면이죠. 근데 너무 환각을 심하게 준다. 그러면은 엄한 거, 예를 들어서 뭐 세종대왕 매폭 사건 이렇게까지 나오기 때문에 이런 이제 그 엘엘엠 같은 엔진을 사용하면서도 외부에 신뢰할 수 있는 이 날리지 베이스를 통해서 참조하도록 하는 프로세스가 검색 증강 생성입니다. 그래서 신뢰 가능 외부 정보로 환각 현상을 극복하는 기술. 근데 이것도 나올 가능성이 좀 있겠죠. 그래서 어, 정의 한번 읽어보시고 그림은 최대한 단순한 걸로 붙여왔어요. 물론 해설지에 있는 그림도 굉장히 훌륭하지만 실제 답안 쓸 때는 좀 더 간략하게 되어 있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그냥 GitOps 아직 나오진 않았습니다. 이 Ops 시리즈가 최근에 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뭐 에이아이 Ops, 엠엘옵스, 뭐 여러 가지 Ops 시리즈가 있는데 그 중에서 GitOps. 최근에 Ops 시리즈는 어디로 맞닿아 있냐면 이 Kubernetes랑 많이 닿아 있습니다. 최근에 아키텍처 같은 경우들이 이제 컨테이너 환경, 그다음에 Kubernetes 클러스터에서 동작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 Git에서 수집된 소스 코드가 파이프라인을 쭉 타고 들어가서 Kubernetes 클러스터에 어떻게 한 방에 배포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게 GitOps란 말이죠. 그래서 GitOps를 사용하게 되면은 버전 관리, 배포의 자동화, 실시간 모니터링, 알람 이런 것들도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어, Git, 그 다음에 클라우드 네이티브 이런 거랑 잘 묶어갖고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씨디씨, 꽤나 오랜만에 어, 등장한 토픽인 거죠. 데이터베이스 소스 시스템 변경된 데이터를 캡처해서 이를 다양한 운영 및 분석 시스템으로 실시간 전달해주는 기술인데 금융권에서 많이 활용을 하죠. 오라클에는 이제 오디디라는 솔루션이 있는데 그걸 통해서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보시면 소스 디비가 있어요. transaction이 일어나면은 로그를 기록한단 말이죠. 어떤 read log file 같은 것들이 나와요. 그러면은 이거를 remote file system, 뭐 에프티피 같은 거 던지겠죠. 그러면은 여기는 read log를 받아갖고 그대로 테이블에 쓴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나요? 이 새로운 이 staging 디비 테이블에 이 앞에 있던 이 read 파일들이 그대로 옮겨질 거잖아요. 요게 씨디씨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를 떼는 게 아니라 증, 그 변경된 부분만 뜨기 때문에 거의 근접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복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기술이 있다는 거 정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sovereign cloud, hyperscale public cloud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 어떤 국지적인 클라우드가 아니라 국가 단위, 그러니까 국경을 초월한 공유 데이터를 활용해서 hyperscale의 public cloud를 만들어 주는 게 이 sovereign cloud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려는 국가나 지역의 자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해서 현지 데이터 법률 및 거버넌스 구조를 준수해서 활용이 가능한 컴퓨팅이 이 sovereign cloud죠. 당연히 이것도 개념 정도만 가지고 가시면은 어, 첫 출제가 되더라도 충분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리드문을 가지고 가시면 좋겠죠. Hyperscale public cloud. 네, 그 다음에 디씨아이엠입니다. 데이터 센터 인프라스트럭처 관리 기술인데 이 full name만 보더라도 접근을 하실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게 뭐냐? 보통 우리가 아이디씨를 운영을 하면은 아이디씨에 뭐 에스디디씨 같은 데이터 센터를 소프트웨어를 가상화하는 그런 솔루션을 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다양한 가상화하는 관리 솔루션들이 있는데요.
보시면은 데이터 센터의 모든 인프라 구성 요소를 전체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관리 및 계획하고 장비 효율성을 높이니까 토탈 매니지먼트 해주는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전원, 냉각, 환경, 뭐 출입 통제, 보안 같은 것들이 있고 IT 자산들이 있죠. 네트워크, 서버, 운영체제, 가상머신들을 꾸준하게 모니터링을 하고 그거에 대한 에너지 관리, 잘못됐을 때 noti를 주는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관리해주는 기술이 디씨아이엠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개념적인 부분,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이제 아이티랑 facility를 관리하는 이런 이제 모니터링 도구나 아니면 알람 시스템 정도만 답안지 엮어주시면은 좋은 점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딥러닝 파라미터, hyper, hyper parameter 괜찮은 문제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파라미터는 뭐냐? 학습 데이터에 의해 자동으로 결정된 변수란 말이죠. 근데 하이퍼 파라미터는 사용자가 직접 설정하는 변수. 그러니까 우리가 chatGPT를 사용하다 보면 temperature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뭐 이런 것들을 낮게 설정하냐 높게 설정에 따라서 보수적인 답변이 나오냐 아니면 창의적인 답변이 나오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게 하이퍼 파라미터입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세팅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파라미터 같은 경우는 모델 내부에서 가중치나 이런 것들 조정해갖고 자동으로 결정된 변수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잘 묶어갖고 준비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data at rest, data in transit 요거를 이제 개념을 저 처음 봤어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아니고 이런 겁니다. 데이터가 지금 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안전한 데이터 유형, 그러니까 저장된 비활성, 비활성 데이터를 보호하고 적극적으로 사용되지 않는 상태, 어떤 저장소에 그대로 있는 상태입니다. 사용은 안 했고요. 그다음에 transit, 이동 중인 거예요. 네트워크를 타고 어딘가로 보내주고 있습니다. 이때 중간자 공격이라든가 해커들이 건들 영역들이 많겠죠. 표면이 다양해지기 때문에 전방위적인 보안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in use, 사용자가 사용하는 이 단계에서는 취약한 인증, 접근 제어, 그 다음에 이 암호화 같은 것들이 문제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주로 이제 내부자에 의해서 많이 유출이 되긴 하는데 이 데이터의 상태를 보고 어떻게 데이터를 지켜야 되는지, 요새 마이데이터 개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마이데이터 관점에서 이 세 가지 저장 상태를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를 어, 잘 정리를 하시면은 좋은 점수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 교시에서는 이제 chatGPT 관련된 아무래도 엘엘엠도 출제가 되었고 생성 에이아이가 앞으로도 계속 나올 문제이기 때문에 chatGPT에 대한 보안 위협 같은 것들이 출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고릴라, monkey, chaos engineering 같이 과거에 나왔던 문제들을 살짝 틀어놓은 거죠. 그 다음에 새로운 법이 또 어, 예정되어 있습니다. 가상융합 산업, 메타버스 산업이죠. 그 다음에 씨에스에이피가 살짝 바뀐 부분들 다 두루두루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관리 문제에서는 에스아이엠, 소아, 그 다음에 사이버 보건역 쪽 문제가 나왔고, 요거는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토픽들이 엮여 있는 문제죠. 그 다음에 육, 칠, 팔 번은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생성 AI 기술의 보안 위험 및 대응 방안, 데이터 취약성 측면, 시스템 측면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잘못된 정보 같은 경우는 편향된 정보 아니면은 환각. 환각은 아까 있던 알에이지로 대응이 된다 그랬죠. 알에이지. 근데 데이터의 유출, 사용자 데이터를 집어넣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의도하지 않는 타이밍에 내가 입력한 정보가 유출이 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거기서 제공해주는 에이피아이들, 키, 인증 같은 것들은 항상 등장하는 문제점들입니다. 그 다음에 기밀 정보의 탈취, 악의적인 사용, 플러그인 같은 경우도 우리가 안에 있는 소스 코드를 볼 수 없기 때문에 특정 플러그인을 붙이다 보면은 악성 코드가 내장된 플러그인을 실행시킬 수 있단 말이죠. 그 플러그인을 통해서 이런 데이터들 뽑아갈 수 있는 거고 내 피씨를 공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단계 단계별로 생성 AI 같은 경우는 데이터의 학습, 마지막 데이터가 나오는 산출물까지 중간중간에 저작권이라든가 아니면은 사용 이슈, 개인정보 유출 같은 것들이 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알맞은 대응이 요구된다가 이 보안 위험의 대응 방안의 문제입니다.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응 방안 같은 경우는 중복 데이터 제거, 뭐 컨텐츠 필터링, 차등 정보 이런 것들인데 꼭 이런 거 아니더라도 두루두루 이제 정보 보안 쪽에서 활용되는 이 데이터 보호 방안 같은 것들을 잘 그룹핑해서 넣으시면 되겠죠. 네, 다음 문제. 가상융합 산업, 메타버스 산업. 사실 메타버스 산업이 좀 침몰하고 있단 말이죠. 이렇게 좀 꺾이고 있어요. 하지만 어, 이런 이제 가이드나 문서 같은 경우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가상융합 세계에 관한 정의를 규정하고 이와 관련된 가상융합 산업 서비스를 체계적으로 육성하기 위해서. 이런 산업들의 문제는 뭔가요? 규제가 많다는 거죠. 자율 규제, 최소 규제, 선제적 규제 역시 이걸 통해서 메타버스 플랫폼 경제를 만들어내겠다는데 어, 일단 다들 아시겠지 뭔가 새로운 법이 나왔다. 제정이 되고 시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한 번쯤 출제가 된단 말이죠. 특히나 메타버스 같은 경우는 아이티 전체 트렌드랑 무관하게 시험에는 최근까지 출제된 영역이기 때문에 요것도 가지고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다음 SIEM, SOAR, 사이버 보건역입니다. 에스아이엠은 뭔가요? 우리가 이제 이에스엠이라는 장비에서 로그를 추출해갖고 한 곳으로 모으는 시스템이 있는데 에스아이엠은 그걸 가지고 로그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로그 기반의 빅데이터 분석. 근데 소아가 등장한 이유는 뭔가요? 삼 세대 보안 솔루션인데 이런 이제 에스아이엠도 선제적인 대응은 안 된다는 거죠. 그냥 모니터링만 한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이 수집된 데이터를 가지고 보안사고 대응, 위해 위협 인텔리전스 플랫폼, 그 다음에 자동화 이런 것들을 해주는 게 소아란 말이죠. 이 두 개가 되면 뭐가 가능할까요? 사이버 복원력이 이제 가능해지는 거죠. 뭔가 공격을 당하거나 아니면 시스템이 붕괴가 되었어요. 근데 빠르게 복구를 하고 선제적인 대응을 할 수 있는 그 기반 시스템이 되는 게 에스아이엠이랑 소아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아키텍처들, 다양한 로그가 에스아이엠으로 들어오고 여기서 결정, 여기서 판단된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소아에서 의사결정을 하고 선제적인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묶인 개념이 결국엔 사이버 복원력을 위해서 필요하다라는 게 이 문제의 전체 흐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위적 공통 문제, 아, 디티, Azure 서비스가 나왔죠. 사실 은퇴시켜야 되는데 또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최근에 또 출제되었기 때문에 Azure 서비스 출제하신 것 같고요. 전이학습, 파인 튜닝 이런 것도 학습 최적화 방안은 당연히 리마인드 해야 될 문제죠. 대부분의 어, 공부하신 분들은 다 가져가실 것 같습니다. 사스에 관련된 문제가 좀 나왔어요. 그래서 사스 아키텍처만 간단히 볼 거고요. 영지 증명, 이것도 최근에 또 출제되었죠. 컴시응에. 그래서 이것도 리마인드. 그 다음에 버블 정렬, 개인적 영향평가, 규모 산정, valid 이상현상은 이거는 그냥 자주 나왔던 문제이기 때문에 점검 차원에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따로 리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digital transformation에 대한 as a service. 그래서 이 디지털 전환의 가속화를 위해서 보통 인공지능, 아이오티, 블록체인, 빅데이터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그러는데 개개인의 그런 이제 기업에서 전체를 다 다루기는 어려운 것들이란 말이죠. 그런 것들을 이제 클라우드 환경에서 SaaS 형태로 제공해 주겠다. 그러니까 SaaS 형태로 제공해 주면은 어떤가요? 이 기업의 엔지니어들이나 아니면 기업의 아이티 전문가들이 SaaS는 그렇게까지 컨트롤할 수 있는 영역이 별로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거의 다 그냥 제공해 주는 서비스를 가지고 디티를 이뤄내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이제 디지털 테크 기술들을 서비스 형태로 어, PaaS가 아닌 SaaS로 쓸 수 있는 거고, 얘를 통해서 뭐 고객 가치, 사용자 경험을 혁신시키겠다. 이렇게 해서 디티를 이뤄내겠다가 요 디타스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정의만 알고 계시고 바닥에는 이제 아이씨비엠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최근에 유행하는 이런 어, 토픽들을 쫙 깔아주고 이걸 서비스 제공해 준다라고 하시면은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네, SaaS 개념 아키텍처 보안 취약점인데 SaaS 아키텍처를 한번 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SaaS는 뭔가요? 이 안쪽에 있는 것들은 내가 건들 수가 없어요. 이거는 씨에스피들이 다 제공해준 영역들이고 내가 건들 수 있는 거는 접근할 수 있는 포탈, 그 다음에 어떤 프로파일 같은 것들, help desk나 최소한 요청 같은 것들만 내가 어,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이란 말이죠. 그래서 사용자가 컨트롤할 수 있는 영역이 없기 때문에 아이티 조직이 적거나 아니면 현업 위주로 구성된 회사들은 SaaS 형태를 가져가기 좋습니다. 근데 이러다 보면은 몇몇 취약점들이 생기죠. 어, 단말에 대한 위협들, 그러니까 접속하는 단말이 다르다 보니까 거기서 발생한 위협들, 분산 환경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따른 보안 위협도 적용될 수 있고요. 근데 웹 기반 시스템이기 때문에 오더블유에이에스피 탑텐 같은 이제 취약점들에 노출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사용자 데이터에 대한 훼손, 유출 이런 것들이 고려사항이 되는 거죠. 근데 안에 해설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SaaS에 맞는다라는 느낌은 드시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은 원래 접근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뭐 두루뭉실하게 이제 해설지에 있는 것들을 잘 펼치셔갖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SaaS랑 PaaS랑 아이아스랑 그 사용자가 컨트롤할 수 있는 영역이 어디까지인지 요 정도 선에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 교시 요 한국형 거대, 거더, 거대 언어 모델, 그 다음에 방법론에 대한 비교, 옵스 시리즈 같이 볼 거예요. 네, 오, 육, 칠, 팔은 한번 쓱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이제 아, 이 이구일일 같은 경우는 나올 수도 있지만 어, 요거보다는 옆에 있는 명, 명구경 요거를 스터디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디지털 통상도 개념적인 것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팔 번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다. 한국형 거대 언어 모델 이거 왜 하나요? 글로벌 엘엘엠 같은 경우는 한국어에 대한 학습 모델이 부족하죠. 상당히 잘 되어 있지만 뭔가 부족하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거를 그냥 어, 외국 걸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한국 전용 모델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요구사항들이 많이 늘어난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추구하고 있는 거대 언어 모델은 뭐냐? 오천 개의 지피유를 사용하고 수천억 개의 파라미터, 이조 개의 말뭉치를 사용하는 정말 초거대 언어 모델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고 유형이 네 개가 있는 거죠. 처음에는 엘엠엠이나 에스엘엠엠 같은 걸로 기본적으로 학습을 시키고 그 다음에 어, fine tuning, 미세 조정을 한다거나 요 사전학습 모델을 이용해서 좀 더 확장시키는 것들, 마지막에는 이걸 가지고 도메인에 적용하는 소방이냐 교육이냐 환경이냐 이렇게 적용하고 내부 외부 서비스에 연계할 수 있는 이런 이제 모델을 가지고 가는 게 한국형 엘엠엠의 전체 아키텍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지금 엘엠엠 문제가 나왔고 이어지는 문제가 가깝기 때문에 꼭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AI 개발 방법론과 전통적 개발 방법론의 비교. 전통적인 개발 방법론은 이제 폭포수 모델 기반의 구조적 정보공학, 씨비디, 객체지향 이런 것들이고 AI 개발 방법론은 상당히 agile스럽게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 AI 개발 방법론은 딱히 결정된 것도 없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검, 검증되지 않은 기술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가려면은 전통적인 개발 방법론보다는 이제 agile스러운 방법론들, 그 다음에 기존 방법론의 유연한 tailoring 이런 것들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어, 기존과 as is to be 신기술로 개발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전통적인 개발 방법론과 달라져야 되는지, 준공은 어떻게 달라지는지, 프로세서나 산출물은 어떻게 달라지는지, 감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폭넓은 관점에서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Ops 시리즈, DevOps, Dev Security Ops, 엠엘옵스, 에이아이옵스, Prompt Ops. 전체의 흐름이 보이시죠? 근데 이것들의 특징이 뭔가요? 다 파이프라인이 있다는 거죠. 파이프라인. 그래서 전체 DevOps 파이프라인 같은 것들이 있고 거기에 보안을 둘러치느냐 아니면 머신러닝 데이터를 처리하느냐, 그다음에 AI Ops로 가느냐, 엘엠엠을 중간에 고려하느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 Prompt Ops라는 거가 새로 나왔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뭔가요? 엘엠엠을 사용해서 전체 품질을 관리하고 개선하는 게 요 Prompt Ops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prompt engineer, engineering 것들이 결국에는 엘엠엠한테 효과적으로 질문하기 위한 엘엠엠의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한 그런 질문을 만들어내는 과정이 prompt engineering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묶어갖고 같이 Ops 시리즈 한번 정리하시면 좋고, 기본적으로는 DevOps를 정리하시면은 나머지 것들은 조금 조금씩 이제 바꿔가는 과정이니까 DevOps를 먼저 잘 정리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디지털 통상 대상, 영역, 소프트웨어 관련 규정인데 살짝 애매모호한 문제지만 또 소프트웨어가 있기 때문에 가지고 왔습니다. 디지털 통상, 인터넷과 아이씨티 등의 디지털 기술로 국가 간 상품, 서비스, 데이터 등의 교역을 수행하는 활동들인데 어, 네 가지 소프트웨어 관련된 그 규정들이 있어요. 전자적 전송 디지털 제품, 무관세 관행 찬성. 그러니까 보통 왔다 갔다 할 때 관세가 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무관세로 왔다 갔다 해야 된다라는 것들에 찬성 반대 의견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소스코드 제출 요구 금지. 합리적인 이유 없이는, 왜냐면 이거 자산이잖아요. 제출 요구 금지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어, 암호 기술 같은 경우는 국가의 자산, 중요한 정보를 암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암호 기술에 대한 수출 통제, 그 다음에 인프라 같은 것들, 데이터의 현지의 스토리지를 마련해갖고 저장하라는 그 규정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런 현지 저장 의무화 규제 금지, 이런 이제 네 가지 관점에서 어, 규정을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는데 이것도 살짝 개념적으로만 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길면 안 되겠죠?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첫 모의고사를 어, 치른 건 아니고 이제 그 백삼십삼 회를 대비하기 위한 모의고사죠.
내용에 대한 점검, 네, 보시면은 분량과 가독성은 이제 기본이 되었습니다. 한때는 또 합격자가 많이 나올 때는 분량과 가독성 약간의 키워드만 있으면 붙을 때도 있었죠. 근데 지금은 얼마큼 유효한 키워드가 있는지, 왜냐 합격률이 다시 사, 오 퍼센트가 됐기 때문인 거죠. 투 depth나 쓰리 depth에 얼만큼 좋은 키워드가 있는지가 다시 합격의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무의미한 삼 단락은 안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끔 삼 단락이 이상한 것들이 들어가 있는 게 있는데 점수에 영향을 안 주거나 아니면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다음, 다른 문제 투자하시는 게 좋고요. 근데 우리가 백삼십이 회 때 열심히 준비했던 것들 있잖아요. 아이에스엠에스, 계보법, 데이터, 윤리 이런 것들 다시 출제될 겁니다. 도움을 점검하시고요. 근데 생뚱맞은 올드 토픽들에 대한 개념이라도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최근에 생뚱맞은 올드가 좀 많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일 번에 보면은 이제 알유피 같은 아주 사골 같은 토픽도 있긴 한데 그런 것들도 개념은 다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백삼십삼 회까지 뭘 준비해야 되냐? 이제 시작부터 육 개월 언더이신 분들, 기본반 중급반이죠. 취약한 부분 보완하면서 서브 노트에서 늘려나가야 됩니다. 하지만 처음 보는 토픽은 추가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한 번 나오고 안 나올 수도 있단 말이죠. 육 개월, 십이 개월들 이제 심화반 한 기수 정도 돌린 거죠. 처음 보는 토픽도 개념을 넣어야 됩니다. 다 대응해야 되니까. 근데 만약에 지금 시점에서 서브 노트 토픽을 내가 한, 한 삼백, 삼사백 개 정도 정리했다라고 하면은 한번 프리징 한 다음에 반복해갖고 백삼십삼 회 올인해보는 것도 괜찮겠죠. 근데 마지막에는 이제, 어, 자신감, 간절함, 포기하지 마 이런 것들인데 백삼십이 회 보셨잖아요. 문제가 너무, 어, 지저분했단 말이죠. 사실 좋은 문제도 아니었고. 하지만 합격자는 웬만큼 나오잖아요. 적지 않게 나온단 말이죠. 문제가 어려워도 난 꼭 붙겠다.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되나요? 성실하게 목차, 분량, 가독성, 키워드 이런 것들 꼼꼼하게 다 집어넣은 답안지들은 나중에 이거를 뭔가 재채점을 하더라도 붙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들을 임의로 내가 판단하지 마시고 항상 어, 채점 내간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셔야 되겠죠. 네, 백삼십삼 회는 여기 사진의 얼굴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로 다 바뀌겠죠, 당연히. 그래서 여기 계신 일곱 명의 그 필기 합격자 기술사님들 말고 이제 여러분들로 바뀌시게 될 겁니다. 네, 저희는 항상 어, 합격을 응원하고 있어요. 빨리 합격하시고 저희랑 많은 활동을 같이 하시면 됩니다. 네, 이번 모의고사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